박 원장님, 예, 예, 코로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래 찾아왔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코로나 오늘은 바이러스 노출이 이미 돼가지고 손상된 DNA 재생, 또 회복 이런 것들에 대한 분석을 해보고, 그 다음에 단계적 급성, 그 다음에 중기, 장기적으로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또 우리가 향후 미래에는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미 노출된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이 우리가 먼저 치료제로 지금 임상 3단계가 되어 있고 많이 중국에서도 쓰고 있는 RNA 바이러스 치료 약물을 써야 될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검증된 다른 것들이 없을까? 예를 들어서 그 손은, 이 사람의 손은 0.3에서 30Hz 정도 주파수가 나오고 대부분 7에서 8Hz 정도 주파수가 나옵니다. 이것을 자기장으로 봤을 때는 초당 5mm 가우스 정도 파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그 대체로 2에서 15Hz 정도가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2Hz가 신경 재생 효과가 있고 7Hz 정도가 뼈 성장에 도움이 되고, 10Hz는 인대 재생, 5Hz는 혈관 형성, 그 다음 그 조직 세포에서 그 상처 치유에 필요한 그런 섬유세포들 이런 것들 생성을 돕고 피부 괴사를 줄이는 이런 효과가 있다고 존 지머만이 밝혔습니다. 그리고 뇌파를 예를 들면 뇌파는 델타파가 3에서 4Hz, 세타파가 4에서 7Hz, 알파파가 8에서 14Hz, 베타파가 14에서 50Hz. 이것은 가이튼 생물책에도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구의 자기장이 슈만 resonance를 발생시키고 수면에 관계되는 pineal gland를 거쳐서 여기서 뇌의 알파파를 일으키고, 그 다음에 신경체계로 전해지면 우리가 손으로 이런 파들이 나오는데, 이것들이 전자기장을 형성해 가지고 상처를 회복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분자의 그 구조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당 수조의 그런 진동을 일으키면 그것이 측정 가능한 그런 것으로 우리가 기기로 측정할 수가 있는데, 이것으로 단백질 어떤 체계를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그 탄소하고 nitrogen 이 사슬은 10에서 14Hz, 그 다음 그 핵은 우리가 이제 만약에 바이러스가 핵으로 들어갔으면 핵의 변화를 일으키고 이게 장기적으로 암도 일으키고 이런 사망에까지 이르게 하는 그런 아주 위험한 건데, 이게 radio frequency로 환산하면 10의 7승 헤르츠를 방출하거나 또는 흡수합니다. 그 다음에 핵의 안에 있어서 이 움직임이 있는데 거기서 제로 포인트에서 이 위치를 잡는 데는 소리, 즉 소리 주파수로 환산하면 10에서 100Hz 정도의 그런 파를 방출하거나 또는 흡수를 합니다. 이것은 Pearson Education Center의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coherence라고 있는데, 우리가 그 coherence로 이 질병에 대해서 방어를 하고 또는 이 치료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이것이 균형을 잃으면 질병을 일으키게 되고 건강에 대한 이런 어떤 주파수의 교란을 일으켜 가지고 이 coherence에 대한 공명에 대해서 간섭을 일으키거나 이러면 병이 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그 심장에 관한 연구인데, 우리가 그 심장의 근육은 DNA double helix와 똑같은 그런 근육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우리 그 오시만, 제임스 오시만의 Energy Medicine이라는 책에 보면 이 심장의 공명은 이 DNA 공명을 일으켜 가지고 10의 마이너스 11에서 12승 초당 이러한 진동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초기 단계에서는 우리가 비타민 C를 먹으면 이 많은 사람들의 연구에서 이 혈액 속에 이 수용체를 차단하는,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수용체에 붙는 것을 차단하는 그런 아주 뛰어난 비타민 D, C의 효과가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그 초기 단계를 거쳐가지고 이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해 버리면 비타민 C도 손을 쓸 수가 없고, 이때는 그 DNA를 판을 가지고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우한 폐렴 바이러스는 여기에서 RNA를 복제를 하는데 이거 에이즈의 그 바이러스하고 원리가 똑같습니다. 에이즈도 RNA 바이러스거든요. 그래서 이제 DNA로 들어가 버린 경우에는 우리가 DNA 치료제로 지금 쓰고 있는 임상 실험이 다 끝나진 않았지만 워낙 급하기 때문에 지금 약을 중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약을 쓰고 있는데 이 DNA 약을 써야 됩니다. DNA에 침투해서 이것을 막는 DNA를 가지고 RNA를 복제하는 이 바이러스 근본을 차단하는 이런 약을 쓰는데 이런 것들은 전부 에이즈 약입니다. 그래서 이제 DNA 재생에 관한 약들이 우리가 조회를 하면 미식약청의 허가를 받은 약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 다음에 그 DNA 회복에 대한 그 기계들은 없을까? 우리가 병원이나 가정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없을까? 이렇게 해서 많은 조회를 해봤는데 거기에 대한 기계들 중에 FDA 허가받은 그 온열 치료기가 있습니다. 이건 암에 대한 유방암이나 이 여성 생식기에 암을 일으키는 암, 이런 그 암에 대해서 치료하는 이 온열 장비들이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과거 역사를 보면 이 효소에다가 이 자기장을 가지고 아주 단기간에 이 움직임을 일으켜 가지고 이게 분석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femtochemistry라고 하는데, 화학 분야에서 여기에서 레이저로 이 불빛을 쏴 가지고 이 화학 반응을 일으켜 가지고 슬로우 모션을 분석해서 노벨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노벨상 받은 의료기 치료 중에 하나는 우리가 병원에서 많이 쓰는 그 의료기 중에 당뇨하고 화상하고 욕창 등 상처 치유에 아주 탁월한 Diapulse 이런 장비가 있는데, 이것이 PEMF라고 Pulsed Electromagnetic Field Therapy 기기의 하나입니다. 이것은 그 병원에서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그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는데, 그러면 어떻게 단계적으로 접근할 것인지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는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단계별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아주 급성, 예를 들어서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기 전 또는 노출 바로 직전, 바로 직후, 이때를 기준으로 할 때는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손을 씻고 그 다음에 기침할 때 손으로 가리지 말고 팔로 가리고 옷 소매로 가리고 다음에 사람이 많은 곳에 가지 말고 또 열이나 이런 그 기침, 이런 특히 마른 기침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런 것은 가급적 피하는 게 상책이고, 그 다음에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비타민 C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기초의학자들이나 의사들, 이 연구한 분들의 이야기로는 비타민 C를 공급해야 되고, 특히 배트맨이나 이런 닥터 이 배트맨 같은 분들은 이 많은 연구를 했는데 이 물에 대해서 물이 면역을 올리고 항히스타민 작용도 하면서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 효과가 탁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여기에 대해서 찬성을 하고 있고, 그 다음 특히 염분이 근본적으로 바이러스 막을 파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폭발을 일으켜 가지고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금 가글을 권장하고, 다음 그 병원에서 쓰는 그런 여러 가지 가글도 있겠죠. 그런 가글로 목에 들어오는 걸 차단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단 들어왔거나 이런 이 급성에서는 수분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그 예방 효과도 물론 있고, 물 자체가 그런 면역 효과를 담당하고, 물이 만약에 부족하게 되면 면역 세포들이 활동을 못하고 심지어 신경전달 물질이 작용을 못합니다. 그 다음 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또 검증된 것들 중에 하나는 천일염, 소금 중에서도 이 천일염과 해양심청수, 마그네슘, 칼슘, 포타슘 이것이 3대 1대 1로 조합이 된 이런 것들을 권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급성일 때 우리가 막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차량용 플라즈마 공기청정기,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의 설명서에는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 99.6% 정도 박멸 효과가 있다고 이 그 시험 평가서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가정용 플라즈마 공기청정기도 물론 있겠습니다. 그 다음 소독제로 이 그 병원이나 이런 개인 가정에서 분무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스크, 또 하나의 방법은 마스크를 우리가 쓰는데 마스크 안에도 우리가 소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철저하게 방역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약제 중에 하나는 아지스로마이신, 레보플록사신, 오셀타미비르 이런 약들을 초기에 집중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실제로 중국에서는 이렇게 키트에서 양성이 나타나기 전에 이런 약들을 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바이러스가 굉장히 변이가 빠르고 또 잠복기나 이럴 때 나타나지 않는, 검사상에 나타나지 않더라도 이것이 이 실제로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는 것들이 또 권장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방법 중에 의료 쪽에서는 우리 kinesiology라든지 quantum medicine이나 이런 쪽으로 접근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중장기, 장기적인 거 말고 중기, 그러니까 intermediate라고 표현하는데, 이때 접어들었을 때는 당연히 몸에 침투하고 이렇게 뭐 소독이나 이런 단계를 지나서 몸에 침투했을 때는 우리가 약을 써야 되겠죠. 당연히 지금은 HIV, 즉 다시 말해서 에이즈 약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권장할 수 있는 약들 중에 하나는 비타민 D인데요. 비타민 D가 면역제로 18가지 암에 대한 예방 효과나 이런 탁월한 효과들은 이미 다 알려져 있고, 저희 국가에 있는 뿐만 아니고 외국에서도 병원에서 많이 권장을 하고 있고, 근육주사나 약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중기적으로 또 이 3개월에 한 번씩 주사 맞는 것들로 추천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장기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이 지금 큰 문제가 집에서 대기하고 있는 환자들이 700명으로 어제 대구에 들었는데, 이것도 큰 사회적인 문제입니다. 이 병원에 가기 전에 집에 있다가 대기하다가 죽는 환자가 많고, 그래서 이게 큰 사회적인 문제인데, 과연 그러면 지금 대구 동산병원이나 다른 대구 의료원이나 이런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서울의 대형 병원들도 마찬가지겠죠. 보건소나 이런 데서만 그러면 지금 인력난에 허덕이고 많은 의사들이 대구로 오고 있는데, 그러면 이러한 이런 봉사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턱없이 의사들 손도 모자라고 정작 이 다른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이 신천지가 아니면 이 치료를 못 받고 죽어가는 사례도 있고 그야말로 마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병상 확보 문제도 있지만 이러한 것들을 또 해소할 수 있는 방안 중에 하나가 그러면 뭐 가만히 집에서 죽어 가야 되는 방법밖에 없는가? 그래서 이제 제가 제안하는 것들이 어떤 것인가 하면
제안하는 게 뭡니까? 예, 예.
이거는 뭐 6개월 뭐 이렇게 이 긴 싸움입니다. 1년이나 3년, 6년 뭐 이 내년에도 안 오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이 1년 이상 적어도 6개월 이상 이 장기적으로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러면 이 평소에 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평소에는 이 종합 비타민이나 이 버섯 종류, 우리가 이제 면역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류들, 이런 것들, 검증된 것들을 좀 찾아가지고 섭취를 하고 또 꾸준히 운동도 하고 해야 되는데, 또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것들이 우리가 현재 그 앓고 있는 이런 병들이 이제 큰 사회적 문제가 되면서 크게 이 outbreak가 되면서 <clears throat> 마스크가 이렇게 시장이 동이 날 지경이 됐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이 또 예측되는 데가 있는데 어떤 데인가 하면 우리가 이제 이 공공 수영장이나 우리가 수영도 좋은 운동인데 이 수영장이나 극장이나 이런 것들은 이미 거의 폐쇄되다시피 했고 목욕탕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미생물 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이 바이러스는 굉장히 열에 약하기 때문에 이 여름이 되면 사라진다고 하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3월 중순쯤이 대한민국이 피크가 된다는 말이 많은데 해외에서 전문가들의 그런 보도를 보면 뭐 그게 100% 맞는지 그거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마스크만큼 이렇게 이 필요한 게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개인 그 땀복이라든지 이런 것뿐만 아니고 우리가 그 목욕탕이나 이런 것들이 좋은 줄은 알지만 우리의 찜질방이나 이런 건 전염 우려 때문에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게 진실이거든요. 그러면 개인 그 사우나 시설이나 개인 사우나 캡슐, 찜질 캡슐 같은 것들이 인터넷에 주문하는 그런 것들이 지금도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온라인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이 주문을 해서 팔고 있습니다. 알리바바라든지 이런 것들 제가 조회를 해봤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마스크와 같은 대란이 일어나기 전에 특히 이 요양병원이나 이 대남병원 사례처럼 우리가 이런 열악한 환경에 많은 사람들이 이 병원에서 순식간에 이게 확산이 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가 계속 일어나지 않으려는 법이 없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가정에서도 이런 것을 걱정해야 되는데, 가정에서는 그러면 마냥 집에서만 24시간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목욕하러 가야 되고, 여기 찜질 하던 사람은 찜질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앞으로는 실내 운동이 활성화될 걸로 예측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이 수면인데, 보통 7시간 이상 수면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면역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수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수면에 대해 필요한 이러한 여러 가지 수면 습관 개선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약물들 뿐만 아니고 수면을 도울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앞으로 많이 나올 걸로 봅니다. 그 다음에 햇빛을 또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햇빛. 그래서 계속 방에만 있으면 안 되고요. 낮에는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이면 이 공기 좋은 날, 미세먼지 이런 것들이 없는 날에는 가급적 걷거나 그 다음 가벼운 그 조깅을 한다든지 땀복을 입고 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샤워하고, 샤워 자체가 해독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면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이제 잠시 예측해 보겠습니다. 미래는 우리가 이제 이 사우나 시설이나 개인 사우나 찜질, 그 다음에 그 고열 온열 캡슐 같은 이런 개인 용품이 시장에서 많이 활성화될 걸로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배워야 할 것은 테슬라 전기차인데, 이것은 벌써 오래전부터 화학전으로 인한 오염에 대비했습니다. 이 과거에 anthrax나 이런 smallpox 이런 것들이 무기로 이 화학전 무기로 지금 구소련이나 북한에서 또 이라크에서 이런 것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됐고 사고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도 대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미래에는 차량 배기가스에 이 살포장치 개발하는 이런 것들도 나오리라 봅니다. 그래서 대기 정화 시스템을 구축한다든지, 이러한 것들, 차량을 활용한 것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실내 운동 기구들, 운동 방법, 실내 운동들이 활성화될 걸로 보고, 그 다음 또 하나 꼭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바이러스가 노출된 이후에 발암물질로 작용을 한다는 것들이 다른 바이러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기적으로는 암으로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철저히 이루어져야 되겠다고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원장님. 다음에 또 한 번 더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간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